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통통성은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실험, 그러니까 가까운 친구나, 그러니까 아는 언니들나 뭐 그런 분들한테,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어떤 존재일까, 궁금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제가 실험으로, 아, 내가 너무 힘들어서 술을 마시고 있는데 와줄 수 있겠냐고 했을 때 온다는 사람이 3명만 있어도 그 사람은 인생에 성공한 거래요. 근데 이제 첫 번째 저희 남편은 뭐 어차피 오니까 제가 그런 질문 안 했고 나머지는 제가 다 해봤거든요. 근데 어떤 반응이 왔을지 궁금하시죠? 같이 보시죠.
<laughs>
아, 장난하지 말고. 있잖아.
안녕하세요.
지금 나 네가 녹음하고 있어. 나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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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내야?
아이, 참.
어떤 와이프야? 말을 하라고.
아, 멋있는 사람이지.
아니, 그런 것도 말고 또.
아, 애들처럼 저기 뭐 철이 없는 귀여운 사람이지.
그리고 내가 우리 집에서 뭐야?
뭐 그냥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지 뭐.
<laughs> 뭐라고?
천상천하 유아독존.
그게 뭐야?
응?
뭐지? 청산소.
이 세상에는 아무도 없다. 내가 최고다라는 거야.
어, 맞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뻐?
그건 저기 뭐야 그거지. 저기 뭐야 저기 이성훈이지 뭐.
끊어.
예.
다음 영상도 있으니 잠시 기다려주세요. 이거 삭제하는, 네.
여보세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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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나 술 먹고 있어.
어, 누구? 아, 성훈이! 뭐해? 응.
그래서 언니, 근데, 나 언니한테 어떤 동생이야?
뭐 또 술을 먹고 있어. 어. 나한테?
응.
나한테 이쁘고 착하고 참 좋은 동생이지. 난 배려할 줄도 알고. 왜 갑자기?
아니, 그냥, 언니, 나 혼자 술 먹었는데 언니 와줄 수 있어?
응. 어딘데?
여기 노원.
노원?
어, 너무 힘들어서 혼자 술 먹었는데 언니 와줘.
어, 그래. 그러면 문자 보내, 주소. 그럼 지금 당장 갈게.
응, 알았죠, 언니.
응, 술 좀만 먹고 있어.
고마워. 좀 이따 보낼게. 응.
어.
다음 영상도 있으니 잠시 기다려주세요. 와, 근데 이거 너무 재밌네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예쁘고 귀여운 성은아,
응, 정훈아, 내가 어떤 친구야?
음, 사람 기쁘게 하는 친구,
또,
이쁘고 귀여운 친구, 응,
그리고 정훈아, 근데 나 지금 가게에서 술 혼자 마시고 있어.
응, 그래?
어,
지금 갈까?
어,
주소 찍어줘.
어, 왜, 몇, 택시 타, 아, 너 차 있지?
카톡으로. 응,
너 차로 빨랑 와.
응, 알았어.
응, 끊어.
응.
얘는 제 베프인데요. 어떻게 말하는지 한번 들어봅시다. 네, 들어볼게요.
어?
여보세요?
응?
얘야, 나는 어떤 친구야?
어. 귀엽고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친구지.
또,
어, 때론 여리고, 어, 너무 다정하고, 뭐 그런 친구지.
또,
그냥 이쁜 친구.
음, 나 속상해서
응, 응,
술 혼자 마시고 있어.
응. 술을 왜 마셔?
어, 그냥 속상해서.
응. 왜 뭐가 속상해?
그냥 이것 저것,
응?
이것저것.
이것저것?
응.
그래. 내가 갈까?
당연히 와야지.
알았어. 그 주소 찍어놔.
어, 여기 노원이야. 내가 주소 찍어 놓을게.
알았어. 여기서 김포에서 가려면 한참 걸리겠다. 그래도 어떻게 우리 성훈이 알았어.
택시 타고 와.
너 우울하다고 하니까 갈게.
응, 끊어.
음, 기다려.
지, 지아야.
쌍은, 아잉,
어, 난 너한테 어떤 친구야?
귀엽고 깜찍한 분위기 메이커지.
그치?
음, 음.
그런데 지아야, 나 술 먹고 있어.
술?
응.
갑자기? 누구랑?
혼자 또 와. 아니, 혼자.
웬일이야? 웬일이야? 어딘데?
여기 노원.
노원?
응.
알았어. 내가 금방 갈게.
빨랑 와.
어, 문자로 찍어.
어, 끊어. 응.
음.